네, 여기는 가지각색꽃이 다 있네요. <laughs> 석류인 것 같은데 벌써 꽃이 이렇게 예쁘게 펴있네요. 네, 예쁜 꽃입니다. 여기는 또 라일락이 있네요. 네, 저기는 또 핑크빛 이름 모를 꽃이 있네요. 네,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. 네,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. 네, 꿀 따러 벌들이 막 윙윙 다니고 <laughs> 있네요. 네, 라일락 향기가 너무 좋네요. 네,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. 제송 함께 하셨습니다. 네, 저희 집으로 가는 골목길입니다. 좀 땀이 많이 나네요. 네, 오늘 전도한 게 운동이 된 것 같습니다. 네, 하나님께서 운동도 하게 해주시고 또 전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는 길입니다. <laughs> 오래된 길인데, 네, 오래된 길입니다. 현우가 초등학교 때 걸었던 길입니다. 네, 별로 <laughs> 지저분한 옛날 길이네요. 저기 보이는 곳이 저희 밭입니다. 네, 저기 보이는 <laughs> 곳이 저희 집입니다. 네, 현우가 초등학교 때 또 중학교 때까지 걸어서 학교 다니던 길입니다. 이 집은 저희들이 분양받기 전에 2층 집인 것 같은데 <laughs> 갈 곳이 없어서 이곳에 있을까 하고 했던 곳인데 더 좋은 집으로 하나님 인도해 주셨습니다. 네, 여기 민들레가 <laughs> 있네요. 어제 제가 좋다고 소개해드린 민들레가 이렇게 있네요. 네, 민들레가 피부 건강에도 좋고 <laughs> 골다공증에도 좋다고 합니다. 민들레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네, 현재 운동이 되어서 얼굴이 빨개지고 땀도 많이 났습니다. 네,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. 오늘 하나님 은혜로 전도도 잘하고 쇼핑도 <laughs> 잘하고 고기도 사고 야채도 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샬롬 감사합니다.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샬롬 하트 감사합니다.